준비. 박수 한 번 시작. 박수 두 번 시작. 0번 시작. 나이가 들수록 치매 예방하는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. 아시겠죠? 다시 갈게요. 박수 0번 시작. 치매 테스트하러 갑시다. 자, 한 번만 더 할게요. 박수 0번 시작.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이렇게. 기억하세요. 1, 2, 3단계 기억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제가 박수 한 번 하면 우리 회원님들은 두 번 치세요. 제가 한 번 하면 몇 번? 두 번 하면 만세 해주세요. 두 번 하면 어떻게? 만세! 소리 내면서 만세! 아시겠죠? 소리 내면서 아시겠죠? 제가 세 번 하면 회원님들은 한 번만 치세요. 한 번만. 기억하세요. 1, 2, 3단계 기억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잘하고 계십니다. 폈다가 치었다, 폈다가 치었다, 폈다가 이렇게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제가 지고 하면 우리 회원님들은 그렇지, 그렇지. 지규나는 우리. 자, 지고 하면 펴고, 이것도 치매 예방돼요. 지고, 지고, 펴고, 펴고, 지고, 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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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고, 펴고, 지고, 지고. <laughs> 다시. 자, 손 내미세요. 펴고, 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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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고, 지고, 펴고. 80, 박수 한번 시작. 한 번 치셔야 돼요. 근데 80이 안 들어가고 박수 한번 시작하면 치면 안 돼요. 80이 들어가야 돼요. 80이. 아시겠죠? 80이 들어가야 됩니다. 80 박수 두 번 시작. 박수 한 번 시작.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80이 안 들어갔잖아. 80이 안 들어갔잖아. 80이. 맞죠? 안 떨어졌어. 어머. 자, 다시. 자, 귀를 열어주세요. 다시 할게요. 80 박수 한 번 시작. 두 번 시작. 제가 1조 하면 1조, 2조. 자기도 기억하셔야 돼요. 지화자잖아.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. 그러니까 같이 호흡을 맞추려면 좋다에 머리 위로 손 펴주세요. 자, 1조, 2조, 3조, 4조. 아이고, 얘가 제일 똑똑하다. 4조. 2조 시작. 3조. 4조. 1조. 4조. 2조. 4조. 3조. 4조. 자, 1조, 2조 안 맞대. 제가 손으로 사인 들어갑니다. 아시겠죠? 시작. 소리가 더 커. 자기 거 시작.